안녕하세요, 친구들. 김현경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일 회 듣기평가 해설 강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선생님이 오늘 시험 문제를 음, 풀이를 준비하면서 문제를 보았더니 어, 기존의 시험 기출 문제와 크게 유형은 다를 바가 없었어요. 하지만 역시나 난이도는 그렇게 평이하진 않았다. 이 말은 우리가 항상 듣기 평가의 만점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항상 기출 문제를 철저히 학습을 해야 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만점 받았으면 너무 잘했고요. 자, 혹여라도 몇 개 틀렸던 친구들은 괜찮습니다. 오늘 선생님이랑 철저하게 기출문제 분석을 해서요. 우리 이 학기 때 한 번 더 듣기평가 보거든요. 그때 모두 만점 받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선생님이랑 힘차게 문제풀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주문할 셔츠를 골라라. 우리 중등부 일, 이, 삼 학년 대부분의 듣기 평가는 첫 번째 문제가 이렇게 그림의 묘사에 대해서 일치 불일치로 풀어가는 문제가 됩니다. 이런 아이를 풀 때는 우리가 소거법이라는 걸 활용을 할 거예요. 자, 소거법이라는 것은 자, 들리는 족족 아닌 것을 지우고 맞는 것을 체크하면서 가는 문제 풀이법이고요. 우리 친구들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듣기 평가는 일, 이 학년 스크립트에 비해서 훨씬 내용이 깁니다. 그래서 아, 쭉 듣고 답이 몇 번 이렇게 고르는 게 쉽지가 않아요. 들리는 족족 틀린 어, 특징들을 체크하면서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한번 그러면 내용 확인해 볼게요.
Welcome to Dream Clothes Shop. What can I do for you?
이제 대부분 이제 처음에 우리가 듣기 평가를 할 때 이렇게 A, B 두 화자의 관계를 체크하는 것이 포인트고 여기서는 여성분이 직원분 같아요. 그래서 What can I do for you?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주 대표적인 표현이니까 기억하시고요.
Hello. Can I order twenty shirts for my students?
Okay, we have ready made options or you can design your own.
자, 그러면 상황이 무엇이냐? 남자분이 이제 고객님이 될 텐데 이분께서 학생들을 위한 스무 장의 티셔츠를 주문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슬슬 이제 옵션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자, 그래서 이제 두 개 중에 첫 번째 하나를 골라야 하는데 the ready-made option 하면은 기성품이 있고요. 자, 기존에 만들어진 걸로 내가 선택을 할 것이냐 아니면 you can design your own. 자, 당신 스스로가 원하는 제품 제작이 가능하다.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I'd prefer to design our own shirts.
자, 첫 번째 옵션 나왔어요. 저는 제 스포, 어, 셔츠에 대해서 제가 어, 디자인하겠습니다.
Great! Would you like long sleeved or short sleeved shirts?
자, 그럼 이번엔 또 long sleeve, 긴 팔을 원하십니까? 짧은 팔을 원하십니까? 라는 뜻이고요. sleeve라는 것은 소매라는 뜻인데 긴 팔, 짧은 팔에 어, 쓰는 표현이 될 거예요. 자, 무엇을 고를까?
Short sleeved, please.
Should they have pockets?
No, they don't need to have pockets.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이분이 어떻게 하신다고 했죠? 내가 디자인할 겁니다. 하나를 선택을 했고 긴팔 할 거냐 짧은 팔 할 거냐 했더니 반팔을 할 겁니다 라고 선택을 했고 주머니 필요하십니까? 아니요. They don't need to have pocket. 아니요. 주머니가 필요 없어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럼 긴팔이 아니니까 일, 이 번 소거를 했고 삼, 사, 오가 됐는데 포켓 필요 없다 하였으니 자, 우리는 이제 삼 번, 사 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서의 차이점이 뭘까요? 아, 바로 레터링. 자, 이렇게 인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서 결정이 나겠죠.
Do you want to add any text or numbers?
Yes, please print the class number three in the center.
Okay, I can have them ready by next Monday.
자, 바로 정답이 확인이 될 수 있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다가 add any text or number. 자, 추가하실 거예요? 자, 어떤 글이나 숫자 추가하실 거예요? 네. The class number three. 우리 반명 삼 번을 입력해 주세요니까 정답 몇 번일까요? 바로 사 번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Sunshine Camp에 대해서 언급되지 않은 것. 우리 친구들 이 번 같은 건 특히나 얘도 소거법이고 들리는 족족 내용이 나올 때 바로바로 지워 가셔야 됩니다. 우리 듣기 평가를 할 때 이런 어떤 유형 학습 많이 안 된 친구들은 쭉 듣고 몇 번 이런 식으로 풀이하는데 큰일 납니다. 바로바로 정보가 들리면 바로 지우세요. 그러면 언급되지 않은 게 나올 거예요. 이 번 갈게요.
Hello, this is Sunshine Summer Camp.
Hi, I'd like to ask about the summer camp. When does it start?
It starts on July twentieth.
자, 첫 번째 정보 들리셨죠? 자, 안녕하세요. This is Sunshine Summer Camp입니다. 라는 거고 I like to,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요 라는 건데 잠깐 여기서 선생님 너무 중요한 표현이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Would lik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인데 I want to와 같은데요. 자, 이거를 줄여서 보통 I would를 줄여서 보통 I'd로 씁니다. 이 표현 꼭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대부분 내가 요청을 할 때 대부분 이 표현을 쓰니까 절대 모르시면 안 되고요. 첫 번째 정보, 언제 시작해요? 라고 했더니 start July twentieth. 그래서 칠월 이십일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일 번은 언급이 됐다. 그쵸?
How long will it last?
It'll last three days, from nine A M to four P M
자, 두 번째 정보 언급이 됐죠. How long will it last? Last라는 것은 last Christmas에서 형용사에서 지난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지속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어떤 그 행사 기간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했더니 삼 일 동안 last, 지속을 할 거고요. From nine A M to four P M. 자, 여기 시간이 언급이 됐죠. 그래서 운영 시간도 언급이 됐습니다.
Oh, I see. What activities does the camp include?
You can experience various outdoor activities such as swimming, hiking, and mountain biking.
자, 그 다음에 또 정보가 언급이 됐죠. 그래서 what activities does camp include? 어떠한 활동이 또 포함이 되느냐라고 했더니 you can experience various outdoor activities 하면은 아주 다양한 야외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데 such as 가령 뒤에 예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swimming, hiking, mountain biking 그러면 활동 내용도 언급이 됐어요.
That sounds wonderful. How much is it for the three day camp?
It's fifty dollars per person.
Great!
자, 그러면 마지막에 또 뭐가 언급이 됐습니까? How much is it? 얼마예요? 라고 했더니 오십 불이래요. Per person 하면 뭐뭐마다 라는 뜻인데 우리 친구들이 per라는 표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달리기나 뭐 어, 운전할 때 속도를 말할 때 보통 미터 per second 이러잖아요. 그쵸? 미터 per second가 뭐냐면 그 몇 미터를 per 뭐뭐마다 one second 일 초마다 몇 미터를 갈 거냐라는 뜻에서 이때 per가 뭐뭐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per person 한 사람당 오십 불이 될 겁니다. 그럼 가격도 언급이 됐으니 어, 언급되지 않은 걸 쉽게 삼 번 확인할 수 있겠죠. 삼 번 여자가 남자에게 전화한 목적입니다. 이게 목적 같은 표현은 우리 항상 듣기 평가에 나오는 유형이고요. 대부분 후반부에 있는 경우 비율이 훨씬 높으나 어려운 시험 같은 경우는 초반에 딱 언급하고 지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긴장의 끈을 놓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끝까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자가 전화한 목적이에요. 성별 체크도 잘 하시고요. 자, 그러면 삼 번 골라볼게요.
Hello, this is Sunny Spoon. How may I help you?
Hi, I'm Stacy, and I have a reservation for tomorrow.
자, 또 상황을 봅시다. 모든 듣기평가 유형을 떠나서 이 A, B 화자의 관계를 체크하는 것은 반드시 중요합니다. 자, 남자분께서 써니스푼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마도 식당인 것 같고요. 여자분이 고객인데 I got a reservation. I have a reservation 하면 제가 내일 예약을 했어요 라고 확인하러 전화했고
Let me see. Two people at six o'clock, right?
Yes, I have a special request.
자, 그래서 예약을 확인했는데 그래서 내일 여섯 시에 두 분이죠 라고 했는데 I have a special request 하면 제가 특별한 요청이 하나 있어요. 제가 하나 여쭐 것이 있어요 라는 건데 아, what is it? 무엇입니까?
Oh, what is it?
Please make sure that the chef doesn't use nuts in the dishes.
아하, 여기 정답이 두둥 나오게 됩니다. 자, 후반부에 언급이 된 거죠. Please make sure that. 자, 확실히 뭐뭐하게 해주세요라는 거고 make sure that은 확실히 뭐뭐하더라는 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물론 앞에 please가 붙긴 하였으나 동사 원형을 시작하는 것은 대부분 명령문이라고 설명하고요. 자, 굉장히 공손한 명령문이 되는 거죠. Make sure that 확실하게 해주세요. that절 다음에 주어 동사. The chef doesn't use nuts in the uh, dishes. 요리에다가 견과류 포함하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라는 거니까 우리 정답 몇 번일까요? 바로 사 번으로 바로 확인이 됐죠. 아주 어, 아주 흔한 유형처럼 후반부에 전화 건 목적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구력을 갖고 잘 놓치지 않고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Sure, we'll take care of that. Anything else?
No, that's all. Thank you so much.
자, 그래서 뭐 네, 다른 거 요청은 없고 감사합니다. 정답은 사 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사 번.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이 만나기로 한 시각. 요즘 이 시각 문제가 쉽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그냥 딱 웬만하면 답이 나왔는데 아하, 모든 대화에서 일, 이, 삼, 사, 오 시간이 거의 다 언급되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한 시 돼? 아니 두 시 돼? 아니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얘네들은 대부분의 후반부의 답이 확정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어, 한 시 들었다 정답 이렇게 가시면 큰일 납니다. 대화를 잘 파악하고 들으셔야 해요. 사 번 별표 치시고 잘 들어볼게요.
Hi, David. Are you free tomorrow to plan our project?
Sure, Sophia. What time are you thinking?
I'd like to meet in the afternoon. How about one p m?
자, 이제 시간 언급됐죠. 어, 거봐. 일 번 한 시 바로 언급되죠. 그래서 어, 한 시 들었다 정답 이러면 큰일 나요. 봅시다. 안녕, David. Are you free tomorrow to plan a project? 우리 프로젝트 준비하기 위해서 내일 시간 좀 되느냐? 안녕, 소피아. 그럼 what time are you thinking? 언제쯤 볼까? I'd like to. 봐봐. 깜짝이야. 선생님 했어요, 안 했어요? 불과 몇 번, 어? 두세 번 전에 바로 I'd like to 제가 나온다고 했죠. 예, 같은 문제 기출풀이를 해도 이 와중에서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기출문제 나오는 단어와 표현은 철저하게 암기하는 게 중요해요. 또 나오잖아요. 나는 오후에 보고 싶은데 한 시 어떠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That's a bit too early.
너무 빨라.
How about two p m?
두 시.
I have a club activity then.
안 돼.
What about three p m?
세 시.
My club activity will be finished at three. Let's meet thirty minutes after that.
여기서 정답이 나오죠. 자, 두 시 되니? 아니, 클럽 활동 있어. 세 시 되니? 클럽 활동이 세 시에 끝난다. 그러니 let's meet thirty minutes after that. 그러면 세 시 지나고 삼십 분 후, 즉 세 시 반에 볼 거냐라고 했는데 이때 역시나 남자친구가 또 오케이를 해줘야 되는데 대답을 들읍시다.
Got it. See you at the library.
All right.
어, 된대요. 자, 그러면 세 시 삼십 분 정답 몇 번일까요? 오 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구나. 대부분의 시간이 이렇게 후반부까지 잘 들으셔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시간이 거의 다 언급되니까 함정이 굉장히 많은 문제니까요. 조심하시고 잘 들으셔야 합니다. 자, 오 번 여자의 심정이죠. 아, 이 심정이라는 것은 사실 기출에 있는 표현만 다 외우시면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 형용사 같은 것들은 기출되는 것만 확실하게 암기를 하시면 절대 틀리지 않을 거예요. 자, bored 뜻 쓰세요. 지루한, surprise 놀란, afraid 두려운, peaceful 평안, 평화로운, Upset, 화난, 불쾌한. Upset은 아, 원래 세팅된 내 마음이 upset, 뒤집어진 거죠. 좋지 않아요. 화도 나고요. 불쾌하고요. 뭐 이런 안 좋은 표현을 통칭하는 게 upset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여자의 심정을 어떻게 할 건지 찾아볼게요.
Grandma, look at my drawing.
Wow, it's so beautiful. You're really good at drawing.
Thanks, but I didn't do it all by myself. A I helped me with my drawing.
자, 지금 어떤 분위기일까요? 할머니라는 거 보니까 할머니와 손주의 대화인 것 같아요. 항상 관계는 체크하셔야 됩니다. 할머니, 제 그림 좀 보세요. 와, 너무 멋져. 너 정말 그림 잘 그린다. 자, be good에 형광펜 치시고 엄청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be good at 다음에 ing를 쓰겠죠. 뭐뭐를 잘하다. 하나 더 쓸게요. be good for를 쓰게 되면 뭐뭐에 좋은. 자, 그래서 할머니 나 그림 보세요. 막 이렇게 어, 둘이 막 어떤 어, intonation 보니까 막 되게 막 설레고 흥분하고 플러스 값이죠. 그랬더니 I didn't do it by myself. 근데 제가 다 혼자 한 게 아니고요. 에이아이가 저를 도와줬어요. 저의 그림을요. 라고 했어요. 아, 그렇구나.
Really? How did it help you?
I typed what I wanted, and the A I tool drew it for me. Then I just added some small details.
Is that even possible? I can't believe it.
지금 할머니 기분이 여자분의 심정이죠. 어때요? 굉장히 좋죠. 플러스 값이고 우리 손주 최고 이런 분위기인 거 보이십니까? 야, 에이아이가 도와준다고? I type what I wanted. 아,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제가 에이아이한테 내가 원하는 걸 어, 그 글로 치면 에이아이 tool이 drew it for me. 저를 위해서 제가 원하는 대로 그려줍니다. Then I just added more small detail. 그러면 제가 거기다가 추가 디테일만 추가하면 돼요. 와, 그런 게 가능해. 믿을 수가 없어. 계속 플러스로 와, 대단해 이런 분위기죠.
Technology is developing so quickly.
It definitely is. That's amazing.
심지어 마지막에 That's amazing 답을 줍니다. 어때요? 할머니 기분이 정말 야, 세상 대단하다. 엄청 기술이 빠르게 발달하는구나. 정답은 이 번을 쉽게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봅니다. 자, 가장 적절한 대화인데요. 아, 얘도 여러분 놓치시면 큰일 납니다. 우리가 여태까지는 그 장문에 왔다 갔다 대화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한 단어 놓쳐도 맞출 수 있었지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가 아예 서로 다른 대화이기 때문에 절대 하나도 놓치시면 안 되고요. 이 그림에 대해서 특징을 반드시 잡고 가셔야 됩니다. 이 그림의 특징이 뭐냐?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여자분이 액자를 돌리고 있고 남자분이 관찰하는 상황이죠. 이 상황을 철저하게 이해하신 후에 일, 이, 삼, 사, 오, 오엑스를 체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적절한 대화냐 옳지 않은 대화냐 이런 오엑스의 문제도 잘 체크하시고요. 그럼 적절한 대화, 올바른 그림 묘사 찾아볼게요.
Number one.
Is this a good place for the picture?
Hmm. Move it a little bit to the left.
어, 괜찮죠? Is this a good place for the picture? 이거 사진에 is a good place? 자리 괜찮아요? 음, move it a little bit to the left. 왼쪽으로 조금 옮겨봐. 어, 일 번 너무 괜찮은데? 그러면 일 번을 내가 어, 세모를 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이거 정답 끝! 아, 다음 거 풀어야지. 이러면 큰일 나고요. 조금 더 답일 수 있는 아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오까지 꼭 다 들어주셔야 돼요.
Number two.
What time does the bank close?
It closes at four p m
전혀 상관없죠. 은행이 몇 시에 닫아요? 네 시에 닫아요.
Number three.
Thank you for carrying my bag.
Don't mention it. It's my pleasure.
전혀 상관없죠. Thank you for carrying my bag. 가방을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 Don't mention it. 천만에요. It's my pleasure. 저의 기쁨입니다. 이거는 이 듣기평가 문제와 아무 상관없이 우리 기본 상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 하나 짚고 갑시다. 상대방의 thank you라고 했을 때 그 대답이 don't mention it. 천만에요. It's my pleasure. 저의 기쁨입니다. 이건 우리 시험에서 맨날 물어보는 표현이니까 꼭 하나 단어 학습하고 갈게요. 사 번.
Number four.
Do you mind if I turn off the T V?
Not at all. I'd rather read a book.
어렵지 않죠? 자, do you mind if I turn off T V? 자, TV 꺼도 됩니까? 괜찮아. I'd rather read a book. 나는 TV 안 보고 내가 책을 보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그림과는 전혀 상관없어서 너무 쉬웠지만 표현 자체 삼 번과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학습하는 시간이고요. 표현 학습에 있어서는 얘가 진짜 어려운 문제입니다. 형광펜 치시고 do you mind 별표 치시고요. 이거 시험에 진짜 맨날 나오는 아이거든요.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때 mind가 동사로 뜻이 뭐냐면 어, 내 마음, 명사로 마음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싫어하다, 꺼리다라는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에요. 그럼 직역을 하면 do you mind? 싫어요? If I turn off T V? TV 끄면 싫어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내가 yes라고 하잖아요. 그럼 어, 싫어. 끄지 마. 이런 표현이 돼요. 이 말은 do you mind 같은 표현은 내가 오케이, 어, 너의 의견에 동조한다고 대답을 할 때는 not으로 쓰셔야 당신 싫습니까? Not at all. 아니, 안 싫어. Go ahead. 빨리 원하는 대로 해라. 이런 표현이 되기 때문에 자, do you mind라는 표현이 왔을 때는 반드시 부정으로 대답하셔야 어, 긍정의 수락의 표현이 되는 거 너무 중요하니까 기억하시고요. 이 아이가 만약에 듣기 평가로 나오면 진짜 어려워집니다. 근데 다행히도 그림과는 상관없기 때문에 어, 넘어갈 수 있다. 오 번.
Number five.
Did you hear Samantha's new song?
Of course. I love her unique voice.
오케이, 그러면 이 아이도 지나가는 표현이죠. 사만다 노래 들어봤습니까? 네, 그녀의 목소리가 좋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정답은 일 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됐죠? 자, 칠 번 갑시다. 대화를 듣고 남자가 여자에게 부탁한 일로 적절한 것을 골라라. 이때도 그 성별의 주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자가 부탁을 했어요. 이 부탁을 할 때는 would you, could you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후반부에 오는 경우가 많은데 얘도 답이 어디에 숨어 있나 찾아볼게요.
Honey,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e printer.
What's the problem?
It keeps stopping while working.
Really? Did you check if the paper is stuck?
Yes, it's clear, but it turns off again and again.
자, 지금 둘의 관계가 뭐냐면 아마 부부 같아요. 그래서 어, 여보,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e printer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What's the problem? 문제가 뭐예요? It kept stopping while working. 작동하는 중에 계속 멈춤 현상이 생겨요 라는 거고 이때 keep 다음에 ing를 쓰시면 해석이 뭐냐면 계속 뭐뭐 하다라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상하게 프린터가 작동할 때마다 계속 멈추고 있어요. 아, 그래? Did you check if the paper stuck? 그럼 혹시 그 프린터에 종이가 걸린 것은 아니냐 확인해 보셨습니까? Yes, clear. 매우 깨끗합니다. Turn off again again. 근데 자꾸 꺼짐 현상이 생겨요.
That's strange. Did you call the customer service center?
Not yet. I have to go out for a meeting now, so could you do that for me?
정답. Could you do that for me? 바로 선생님 아까 말했던 would you, could you란 표현이 바로 나왔죠. Could you do that for me? 자, 이것이 대부분의 부탁하는 표현이 어, 바로 이 어, key sign입니다. 그래서 어, 혹시 참 이상하네. 그러면 그 혹시 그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해 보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아직 안 했고 I have to go out for meeting now. 내가 지금 어, 모임 회의가 있어서 지금 나가봐야 하니까 could you, would you do that for me? 자, 그 혹시 customers에 전화 대신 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정답은 뭐다? 바로 오 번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No problem. I'll call right away.
바로 전화할게요.
Thanks.
감사합니다. 그래서 쉽게 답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 팔 번 봅니다. 초콜릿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이고요. 이 아이가 몇 번이냐? 이 번하고 똑같은 유형입니다. 그래서 들리는 족족 정보를 지우면서 가셔야 해요. 자, 팔 번 갈게요.
Good day, students. Let's learn about chocolate, a popular dessert around the world. Chocolate is made from cacao beans, cocoa butter, milk, and sugar.
자, 첫 번째 정보 언급이 됐죠. 안녕하세요, 친구들. 초콜릿을 배워봅시다. The popular dessert around the world. 가장 아주 우리 인기 있는 간식 말이야. 첫 번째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집니다. Cacao beans, cocoa butter, milk and sugar 해서 재료가 바로 언급이 됐어요.
There are different types of chocolate, including dark, milk, and white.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언급이 됐죠. There are different types of chocolate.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including 포함하자면 dark milk and white chocolate. 우리 다 너무 맛있는 좋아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럼 종류 types도 언급이 됐습니다.
To store it properly, you should keep it in a cool, dry place away from sunlight.
또 언급이 됐죠. 그 다음 이제 뭐라고 했냐면 to store it properly. 이때 store 어 가게 아닙니까? 그러네. 명사로 가게라는 뜻도 있는데 동사로 저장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to store it properly, 적절하게 저장하기 위해서는, 초콜릿의 올바른 보관을 위해서는 you should keep it a cool, 건조하고 dry 시원하고 cool 시원하고 dry 건조한 곳에다가 away from the sunlight 태양빛에서 멀어지는 곳에 보관해 주세요니까 사 번도 언급이 됐습니다.
Today, the top chocolate producing countries include the United States, the United Kingdom, Germany, and France.
자, 그래서 마지막에 또 뭐를 언급했냐면, 자, 오늘날 top chocolate producing countries, 가장 top으로 초콜릿을 많이 생산하는 국가는 뭐 누가 있냐면 바로 United States, Kingdom, the Germany, France 이런 국가들이 있습니다인데 어, 삼 번만 언급되지 않았네요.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삼 번으로 확인을 했어요. 자, 구 번 갑니다. 무엇에 관한 설명인가는 틀리시면 안 돼요. 얘는 사실 일, 이, 삼, 사, 오가 다 비슷할 것 같지만 분명하게 명확하게 얘가 답이라는 문장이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구 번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구 번 한번 우리가 또 찾아볼게요.
This is something we can ride on. It's usually used to travel short distances. Many people use it to go to work or school. It doesn't need much space to park and doesn't use gas.
자, 그럼 여기까지 정보를 한번 찾아봅시다. 이 아이는요. We can ride on. 우리가 탈 수 있어요. 어, 다 되는데. It usually used to. 이 아이는 뭐에 사용되냐면 travel short distance. 짧은 거리 이동이 가능하대요. 그럼 기차, 버스 이런 건 좀 아니지 않을까요? 이때 너무 중요한 표현. 자, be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을 쓰면 뭐뭐 하기 위해 이용되다라는, 자, 고삼 수능날까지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거 절대 모르시면 안 돼요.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그래서 이 아이가 단거리에 쓰입니다. 아니, 정확히 모르겠고. Many people use it to go to work or school. 어떤 출근이나 등교를 위해서 그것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죠. It doesn't need much space to park. 이 아이를 주차시키는데 그렇게 공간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doesn't use gas, 어, 가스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다. 이때 보통 우리 친구들 gas station이라고 하잖아요. 어, 가스를 쓰는 게 아닌데 주유소를 왜 gas station을 할까? 이게 gasoline의 어, 축약형입니다. 그래서 어, 가스 하면은 뭐 가스도 되겠지만 어, 그 석유를 또 줄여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쓰는 게 아니래. 그럼 연료를 쓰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어, 그러면 바로 바이크 같은데요. 자, 또 아직 명확하게 얘가 답이라는 문장이 아직 안 나왔는데 조금 더 들어봅시다.
You can make it move with your feet.
끝! 끝났죠? 누굽니까? 당신은 make it move, 얘를 움직이게 하는데 with your feet, 발로. 아, 그래서 정확하게 자전거라고 확인할 수 있네요.
It has two wheels, a seat, and handles to control the direction.
너무 답을 친절하게 주고 있죠. 얘는 바퀴가 두 개고 안장이 있고 핸들이 to control direction, 방향 조절할 수 있습니다.
Some types of this have one, three, or four wheels.
그래서 어떤 형태로는 뭐 바퀴가 하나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습니다.
It's often used for exercise or leisure activities.
Leisure activities, 여가 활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운동을 위해서 쓰여요. 너무 쉽게 정답은 이 번. 구 번은 특히나 틀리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십 번 갈게요. 다음을 듣고 두 사람의 대화가 어색한 것을 고르래요. 자, 우리가 아까 일, 이, 삼, 사, 오 대화 육 번 있었죠. 아까 선생님이 맞는 걸 고르라고 했고 여기서는 틀리는 걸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육 번, 십 번이 같은 유형인데 선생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맞는 걸 찾을 건지 틀린 걸 찾을 건지 그 질문의 체크도 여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십 번 들어볼게요.
Number one.
I made a mistake during the piano contest.
Cheer up. I'm sure you'll learn something from the mistake.
자, 얘는 틀린 대화를 찾는 거예요. 자, 일 번 갑시다. I made a mistake. 아, 제가 실수했어요. 피아노 컨테스트 동안. 그러면 상황이 어때요? 마이너스죠. Cheer up. 힘내. I'm sure. 나는 확신한다. You will learn something from the mistake. 실수로부터 배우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일 번 자연스럽죠.
Number two.
What will you do after school today?
I'll play badminton with my friends.
자, 두 번째 볼게요. What will you do? 방과 후에 오늘 뭐 할 겁니까? 배드민턴 칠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고요.
Number three.
Where have you been?
I'm looking forward to the school picnic.
아하. 삼 번 좀 어색하죠. Where have you been? 어디에 있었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로 어디에 있었어? 라고 물어봤는데 I'm looking forward to school picnic. 학교 소풍이 너무 기대돼요. 응? 그러면 삼 번 세모치고 끝까지 조금 더 답이네를 찾아볼게요.
Number four.
How often do you play computer games?
I usually play them twice a week.
너무 perfect한 질문과 대답입니다. How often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이게 빈도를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자주 뭐뭐를 하느냐라는 표현이고 twice a week 하면 일주일에 두 번씩. 아주 정확한 질문과 대답 너무 좋고요.
Number five.
How was your soccer match?
It was fantastic.
I scored two goals and won the match.
자, 오 번도 볼게요. How was your soccer match? 경기 어땠어요? Fantastic! 너무 좋았어요. 제가 심지어 I scored, 득점을 하기를 두 개의 골을 득점해서 결국 경기에서 이겼습니다. 라고 했단 말이죠. 그럼 다 완벽하니까 정답은 가장 어색했던 삼 번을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이십여 문항 중에 제가 앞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일 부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 부에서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해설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부에서 뵐게요.